추워.
춥다고?
어.
깨끗해졌지?
응.
오, 저 다슬기 붙은 거 봐. 다슬기 보여?
응.
이제 다슬기가 잘 보인다. 이쪽에도 털다슬기들. 오, 근데 코스모스가 아직 필 때가 안 됐나? 더 이따 펴?
어?
코스모스 언제 피는 거야?
이제 가지.
아이고, 여기 꽃 심어 놓으신 거 봐.
응.
이쁘다.
여기 맨날 이쁘게 심어 놓으셔.
이거 우리 집에 있는 꽃 아니야, 이거?
우리 집에 꽃이 있어?
연못에 이 꽃 아니야?
아니야.
비슷한 거 같은데?
<laughs> 아,
<laughs> 아님 말고. 안녕하세요 여러분, 채니아빠입니다. 자, 여러분, 오늘은 연못에 넣을 생물을 잡으러 왔어요. 연못이 이제 육식 어종의 연못에서 이제 아기자기하고 작은 초식이 아니고 작은 물고기들을 키울 겁니다.
다 깎아놨네 여기.
그래서 오늘 뭘 잡으러 왔냐, 뭘 키우면 좋겠냐는 댓글에 납자루를 키웠으면 좋겠다고 하셔가지고 납자루만 잡아도 물론 되지만 납자루가 산란하게 하려면 민물 조개가 필요합니다. 무슨 조개?
펄조개.
펄조개나 말조개 같은 이제 민물 조개가 필요해요. 그래서 오늘은 말조개, 펄조개를 조금 잡아보려고 나왔어요. 여기는 이제 말조개, 펄조개 서식지거든요. 엄청 많습니다. 진짜 대가리 <laughs> 죄송해요. 사람 머리만한 펄조개도 보이고 있거든요. 그래서 그놈들 한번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하시죠. 야, 여기 진짜 오랜만에 온다, 그죠?
응. 낮에도 보이나?
낮에도 보이지. 근데 요놈들이 여러분 진흙에 박혀 있어요. 그래서 발견하기가 쉽지가 않아요. 그래서 잘 보면서 차근차근 가야 됩니다.
나 먼저 간다. 잘 안 보이는데?
안 보이지?
물 깊이도 모르겠는데?
오호, 이쪽으로 와. 가해 쪽으로 오세요. 이게 여러분 잘 안 보여요. 중요한 게 이게 구멍이 있어. 여러분들 해루질 해보셨죠? 맛조개 잡으려면 구멍을 찾아야 되나? 요놈들도 숨구멍이 있어요. 아무리 깊게 박혀 있어도 구멍이 있어서 그 구멍을 찾아. 여기 있는 것 같은데? 여기 있는 것 같아. 여기 구멍이 두 개가 있거든? 야, 없네. <laughs> 여기 원래 돌이 아니었는데 바닥이? 메꿔졌나봐.
여기 있다.
찾았어? 어디?
저기 있잖아.
있다, 있다. 오! 자, 여러분 보이시죠? 여기 하얗게.
응.
요거예요, 요거.
저걸 떠, 뜰채로.
자,
그걸로 이것도 되는 거 아니야?
얘는 안 돼요, 여러분. 얘는 말조개라고 보호종입니다.
아, 그래?
보호종은 아니고 금지체장이 있어요.
<gasps> 얘도?
10cm 이상 돼야 돼. 실질적으로 여러분 말조개는 10cm 이상 크기를 볼 수가 없어.
와.
볼 수가 없는 크기예요. 거의 다 요만하거든요. 요거보다 커봐야 한 요만한 정도? 10cm 이상 돼야 돼서 얘는 살려줘야 돼요.
여기도 구멍 2개짜리 있는데 이거는 선이 있어야 되는데 얘네가 지나간 자리?
어디? 아, 이거 아니야.
여기도 있다.
펄조개 아닐까 그것도? 아, 말조개?
맞아. 자기 팔을 집어넣어야 돼.
어디? 이거?
어.
어? 펄조개다. 자, 요건 펄조개예요, 여러분.
오.
<laughs> 오!
내가 더 잘 찾아.
오!
오.
자, 요놈을 가져가면 돼요. 요놈은 잡아도 되거든요.
여기 돌 사이에 있는 거.
어디 돌 사이?
여기 내 발은 보여? 내 발은 보여? 여기 <laughs> 돌 사이.
요거?
어.
요건 돌이고요.
아니, 그 옆에.
없어.
거기 그냥 만져봐.
여기?
아니야?
없어요. 아이고, 또 말조개 새끼예요, 새끼. <laughs> 얘도 말조개. 펄인가 말인가. 아, 얘도 말조개. 자, 제발 펄조개. 아, 또 말이네. 제발 펄. 아, 돌이네. 제발 펄. 아, 또 말이네. 찾았다.
나와 있었구나.
제발. 아, 말이야 또.
뭐야?
말조개밖에 없어. 펄조개 다 어디 간 거야? 우와!
휴대폰이 아까부터 잘 안 되네.
왜 때려도 안 돼요?
어.
휴대폰이 먹통이네.
어.
엄마, 갤럭시 아이폰 휴대폰 필요할 때 여기 모르면 손해야. 전환지원금 최대 50만원에 비밀지원금까지 놓칠 수 있거든.
아정당에서는 부가서비스 가입 없이 지원금 최대로 받고 지금 주문하면 오늘 바로 받아볼 수도 있대요.
정말? 오늘 당장 하러 갈까?
약정 끝난 인터넷 가전렌탈 가만두면 78만원 손해인데 법이 정해준 지원금이니 당연히 받아야겠죠?
베테랑 이사로 유명한 아정당은 불만족 시 당일 전액 환불되는 보장이사 상품도 있고 국내 유일 물품 파손 시 본사에서 최대 1,000만 원까지 보상해준대요.
365일 주말에도 밤 10시까지 무료 상담 가능하니 편한 시간대 연락주세요.
대박이네.
휴대폰, 인터넷, 가전렌탈, 이사 청소까지 아, 정당하게 받자.
휴대폰, 인터넷, 가전렌탈, 이사 청소까지 다 정당하게 받자. 아정당!
아정당!
이거 맨날 와서 확인하셔.
이거 여러분 주인 있는 것 같아요.
어.
우와, 근데 가물치 이만한 게 들어왔어.
근데 가물치도 들어가?
근데 얘 이거 물에 들어가면 안 돼. 우와, 씨. 겁나 크다.
우와.
이거 여기 윗집 아저씨 것 같아.
어.
이야, 가물치 엄청 큰 거 들어갔어. 얘 그 통발에 갇혀 있으면 죽는데. 죽기 전에 알려드려야 되나?
자주 확인하시던데?
올라가서 알려드려야겠다. 어? 저기야.
왜?
PVC야. 이거 못 참지.
됐어.
잠깐 이거 들어봐.
아.
혹이나 있겠다.
아, 다행이다.
요즘 매일 오는 듯? 응? 어?
매일 와도 옥산보는 매일 새로워. 와, 여러분 시간을 잘 맞춰서 왔나봐요. 고기들이 튀고 난리가 났습니다. 가서 바로 잡아보시죠. 저쪽에서 큰 것도 튀었어.
어.
일단 이쪽에는 튀는 게 안 보여. 요 중간쯤에 막 튀더라고, 그지?
어.
근데 이쪽으로 내려갈게. 여기부터. 우와, 한 마리도 없어.
오, 없어. 오. 저기 중간에 아직도 튄다.
뭐야, 없는데?
그러게?
저쪽에 튄다, 저쪽.
어. 튀지?
중간중간에 튀는데, 야, 이거 잡기 힘든데, 이건. 오, 저기 봐, 저기. 저쪽 중간쯤에서 튀어요. 여기도 한번 밀어볼까, 살짝? 아유, 씨.
안 잡히네.
없어.
딱 저 벽 있는데 해봐. 벽 있는데.
중간에 엄청 튀어.
벽. 저 튀잖아.
<clears throat>
그치? 봤어?
아, 자자자자자. 뭐야, 없어.
어, 왜 그래?
몇 마리만 튀었나봐.
진짜?
<laughs> 밑에 다니는 게 안 보이네.
어, 튄다.
없어, 없어. 있다, 있다.
튀었는데.
아유!
튀긴 튀었는데. 아메!
세 마리, 세 마리, 네 마리.
어떡해.
넣을까?
그래, 일단 넣어봐. 저쪽에서 많이 잡혔지?
저쪽에 많을 것 같아.
튀었는데.
자, 건너편에는 좀 있을 것 같아요. 저기 뭐 큰 거 있어, 큰 거 있어. 큰 거 같아. 뭐 있어. 뭐지? 우와! 우와!
와, 다 튀어! 다 튀어, 옆으로.
우와!
와!
우와!
와!
<laughs> 엄청 몰려있어, 엄청.
와. 이거면 되지.
자, 거의
더 접어?
납자루들입니다. 야, 몰려있었어.
이거면 되는 거 아니야?
일단 넣고.
옆으로도 막 갔어.
알아, 봤어.
어떻게 넣어? 내가 들을까?
들어줘. 와, 엄청 몰려있었어.
이렇게? 나가지 않아?
받아줘야지. 야, 붕어도 한 이만한 게 몰려있었어.
아, 편광안경을 끼고 왔어야 되는데 이거. 여기도 뭐 있을 것 같아. 쏘가리 같은 거 있을 수도 있어. 없다, 없어, 여기는.
있긴 있네. 맞네.
있긴 있어.
개구리도 있어.
응.
납자루야, 얘네?
얘는 놔주자.
그래.
옆에 한번 쳐보자. 그죠?
간다?
자, 당신 먼저 가. 들어요. 아, 어우, 내 허리.
와. 튀는 거 많은데. 아, 다 나간다.
일로 왔어. 아, 허리야.
여기서도 막 튀는데.
잠깐만.
이것 봐, 물고기 막 튀어.
기다려, 기다려. 어? 아우, 씨.
안 뛰자. 아까 너무 많이 잡았.
아, 허리야. 지금 여기 물 떨어지는데 폼 아래 엄청나게 있어요. 허리 아파서 못하겠어. 이렇게 떠도 나와. 아, 엄청 많다. 여기 한번 해보고 가자. 몰아줘, 자기야. 허리 아파서 안 되겠어.
여기 없는 것 같은데? 있나? 오! 많은데?
아, 여기도 많다.
담아, 이거?
요거까지 담을까?
어.
납자루는 많으면 많을수록 좋으니까.
근데 색깔은 왜 안 이쁘지?
이쁜 애들도 있고 안 이쁜 애들도 있지.
여기까지 담아?
아유, 내가 담을게. 잠깐만 들어줘. 자, 납자루도 딱 저기 예상한 만큼 잡았어요. <laughs> 근데 펄조개가 좀 아쉽다. 펄조개를 더 잡았으면 좋은데. 어쨌든 요거는 가지고 가서 집에 깨끗이 청소한 연못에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집으로 갈게요.
여기, 여기.
이거 뭐야? 이거?
조개 맞지? 어.
돌이야! 여기도 있었는데.
자, 여러분, 납자루하고 펄조개. 아, 펄조개 어딨어? <laughs>
그거 먼저 넣어줘.
펄조개 잡아왔습니다. 아주 그냥 이쁘죠? 사실 여기 펄조개가 몇 마리가 들어있어요. 그래서 조금 더 넣고 싶어서 오늘 이렇게 잡았는데 한 마리밖에 못 잡아서 아쉽긴 하네요. 자, 요놈은 저기 보인다.
보여?
저기 여기 보이죠?
크지?
여기 한 마리 있고 몇 마리 있어요. 몇 마리는 땅속에 아마 파고 들어가 있을 거예요. 자, 요것도 넣어줄게요. <laughs> 자, 그리고 요놈들도 잠깐 보여주자.
너 이제?
요거 뭐야, 밀어 같은데?
응.
밀어 새끼 같아요. 밀어도 보이고, 밀어 들어가. 그리고 뭐 납자루가 대부분이고, 납자루 들어가. 그리고 뭐 피레미도 섞여 있긴 한데, 피레미하고 아까 붕어도 보이던데?
응.
붕어 새끼도 한 마리 보였는데, 어디 갔냐? 도망갔나?
우와.
어쨌든 뭐 거의 90% 이상은 납자루입니다. 여러분들 바로 넣어줄게요.
맞아?
들어가세요. 오케이. 자, 지금 살짝 뒤집어진 놈들 보이는데 저놈들은 물에 들어가면은 조금 있으면 다 살아나요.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자, 이제 육식 연못에서 초식 연못으로 바뀌었어요. <laughs> 그래서 육식 물고기가 이제 쏘가리, 백쏘가리 한 마리하고, 저기 꼬리 살랑살랑, 저기 있다, 저기 꼬리 살랑살랑하는 놈, 저 백쏘가리 한 마리하고, 꺽지 몇 마리, 그리고 미육이 두 마리, 그 정도가 남아있고, 나머지는 이제 다 초식 물고기입니다. 이제 육식 물고기는 더 이상 안 넣을 거고, 이렇게 납자루나 피레미 요런 어종으로 채워나갈 예정입니다.
큰 물고기 잡으면은 또
어? 안 넣어. 이제 진짜 안 넣을 거야. 육식 물고기 쏘가리 메기 같은 거 이제 안 넣을 거야.
보면 또
안 넣을 거야.
사람 마음이.
<laughs> 이제 쏘가리 같은 거 잡으면 다 먹을 거야. 자, 오늘 이렇게 댓글 달아주신 대로 펄조개와 납자루를 잡아서 넣었습니다. 또 다른 물고기도 여러 가지 요청하신 게 많아요. 뭐 산천어, 뭐 송어, 뭐 이것저것 뭐 많은데, 넣고 싶은 어종 있으시면은 댓글로 달아주시면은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오늘은 여기서 인사드리고 내일 또 좋은 영상으로 찾아뵐게요. 여러분 모두 안녕히 계세요.